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챔프는 슈리마의 황제지 닭이 아님. 죄송한데 이미 아지르 W nerf 이렇게 쳐먹은 순간 닭이 돼버림. 첫 웨이브 때 이 렙 찍으러 가자. 어, 예. 쓰레쉬가 한 대 툭 쳐놨기 때문에 징크스 인생 망함. 제대로 망함. <laughs>
퍼스트 블러드.
인생 단단히 망했고요. 징크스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착취 일 렙 이? 이 사람 고수인데요? 그지? 이제 아지르 상대로 기발 들 필요 없어. 왜냐고요? 견제가 별로 안 아프니까. 나이스. 이러면 일, 이 렙 때 스킬 보고 배웁시다. 야스오가 적극적으로, 아, 뭐야, 도란링인데? 뭐야 이 사람. 어, 왜 이렇게 이딜이 아픈가 했네. 이제 아지르 하는 사람은 진짜 어쩔 수 없는 원챔들 뿐일 듯. 피해주고 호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는 최대한 마지막에 쓰는 게 좋습니다. 아지르 W 거리가 안 닿을 때 한 대라도 더 때리려고 Q를 마지막에 쓰는 거라서. 아, 평타 한 대 더 쳤으면 킬각이었는데 깝인데? 자, 이제는 야스오가 압박을 엄청나게 느낍니다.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딱 이거 두 개만 먹고 집 찍을 거예요. 아, 이거 Q 막혔다. W에. 그래서 드리프트가 안 써졌어요. 아지르 Q가 야스오 W에 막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는. 정복자라 잡았죠? 내셔는 이코어로 올립니다. 지금 아지르가 많이 약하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이 로아로 초반 체급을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 디피에스를 뒤늦게 올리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거까지 터뜨려서 광 하나 깨고 갑시다. 근데 자크 이날 나오면 죽어야 됨. 이대로 집. 오. 어? 너 이 자식. 니코구나. 오케이. 님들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템 눌렀을 때 니코 물음표 떠 있잖아. 그럼 이게 미니언으로 변신 안 했다는 뜻이거든요. 아아아아아 하하. 미쳐버린 갱킹 회피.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주공. 이거를 먹으면 좋은 점이 님들 지금 스택이 칠 스택이잖아요. 민첩함. 이거 먹으면은 하나 올라갑니다. 하나씩. 하나 올라갔죠? 이거 다 먹으면은 민첩함 스택 다 쌓일 거예요. 하나 더 올랐죠? 이런 거 꿀팁이에요. 이런 거 그냥 계속 쳐줍시다. 형 그냥 빼줄래? 레넥 요네 구도라서 이거는 형이 빼는 게 맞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로아라서 단단하죠? 어? 너 대포 먹으래? 대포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너프 전에 로아 안 쓰다가 지금은 정복자 로아를 채용한 까닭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W nerf를 먹었기 때문에 초반 W 너프의 데미지만큼의 정복자 스택으로 쌓으려고 한 거예요. 근데 정복자를 가면은 일단 어쨌거나 로아를 가면서 성장을 최대한 leveling을 빨리 하려고, 그리고 일단 기본 체급이 올라가요. 지금 로아를 가면서 leveling 하면서 내셔를 이 코어로 올리면서 디피에스 고점을 늦게 올리는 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드리프트 실패. 잠만, 제발. 이쪽으로, 이쪽에 있으면 타워골드 들어오지 않을까? 들어왔다. 와, 도주경로 지리는데요? 마저신이거든요? 그리고 과잉 성장을 들면서 로아에다가 리안드리 아니면 균열 생성기를 갈 거거든요? 그부를 안 가고. 그럼 체력 뻥튀기가 되면서 아지르가 좀 더 잘 버텨요. 딜탱지르, bruiser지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음, 공반응 잘했죠? 근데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치속 넘어오면 치속 드셔야 돼요. 제가 원래 내셔 온잇 적용되기 전부터 제가 남들은 내셔 갈 때 전 치속 가고 내셔 스킵했던 아지르인데, 그때 사람들 치속 안 썼는데 저만 썼거든요. 치속 아지르 건이자 그냥. 자, 삼 코어로 뭐를 가냐? 리안드리를 갈 거예요. 이 리안드리를 가냐 균열 생성기를 가냐 그 차이는 상대가 이렇게 탱커가 좀 있을 때 리안드리로 효율을 극대화 보는 거예요. 버티죠? 생지르라서. 생지르의 정복자라 피흡 있어요. 이거 솔직하게 말할게요. 지금 야쏘, 아, 레넥이랑 자크 이 대일 제가 딜 견뎌줄 수 있어요. 로아를 갔기 때문에.
절대 안 돼요. 미드 삼 렙 차입니다. 아, 미드 사 렙 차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니코 있는데? 이게 니코인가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죠? 로아라. 진이 삼 코어인데도 제가 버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 코어 진이랑 같이 두들겨 패는데도 버팁니다. 여러분, 정복자 로아 하세요.
Think of you every moment. Think of you every moment. Feels like looking at you. But you feel the same, don't you? I think of you every moment. There's nobody else.